역함수의 성질. 자, 오늘은 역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. 함수 f와 g가 있다라고 하고 얘네들의 역함수를 각각 f의 inverse, g의 inverse다 라고 할게. 그러면 첫 번째로 원래 함수랑 역함수를 합성한 놈은 항상 항등함수가 됐었다. 즉 내가 얘네들 그냥 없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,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우리가 g의 inverse 그리고 f의 inverse 요렇게 풀어진다라고 했었죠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금 얘가 분배된다라고 생각을 할 건데 얘가 분배가 되면서 순서가 바뀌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. 즉 얘는 f의 inverse 합성 g inverse가 안 된다라는 거 꼭 주의를 하시고요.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유형 분석 문제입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주어져 있고 요 놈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일단은 우리가 합성함수를 어, 역함수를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얘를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분배된다라고 생각을 하라고 했죠. 근데 분배가 되면서 순서가 바뀐다라는 거. 따라서 요 놈을 풀어주면 f의 inverse랑 g의 inverse를 합성하는 거고 앞에 있는 f와 뒤에 있는 f를 각각 가지고 올게. 따라서 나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 식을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. 여기까지 됐죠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서로 합성을 하고 있네. 그럼 내가 이 값은 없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 했죠. 항등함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g의 inverse에 f의 이의 값을 구해 나가면 된다라는 거고, 요 값을 구해 나가면 g의 inverse에 f의 이의 값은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오가 되는 거죠. 즉 g의 inverse 오를 구하면 되는 거고, g inverse 오는 어, 요 값을 지금 모르는 거잖아, 사실. 요 값을 a라고 두시면 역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지에이는 오가 된다 라는 사실을 생각할 수 있고, 지에이, 즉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오인 a를 우리는 구해 나가면 되는데 a의 값은 이가 되겠다. 따라서 이 값이 이가 되겠네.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은 이가 되는 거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.